11월 17일 첫 회의에 한 달 정도 됐습니다. 간사 간의 합의가 안 될 경우 전체 회의에 통과시키자. 참 여당 간사로서 많은 수모를 겪었습니다. 심지어 야당은 기자회견장에서 신상 발언해야 됩니다. 여당 간사를 바꾸겠다. 회의를 방해하는 듯 하다는 근거 없는 말로 기자회견도 했습니다. 엄중한 사안을 감안해서 저는 특조위가 합리적이고 효율적으로 지금까지 잘 운영되어 왔다고 생각합니다. 증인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야당과 여당이 요구하는 것을 여과 없이 수렴을 했습니다.
국민들이 보고 있어요.
이거 뭐야, 의사진행 발언이야? 뭐.
급기야 어제는 야당 간사가 언론에 간사 간의 협의 내용을 다 공개해서 언론의 지탄을 받았습니다. 이 제 핸드폰을 지금 뜨거워서 못 사용하겠습니다.
아, 그만 좀 하세요.
국민들께 제가 전해 올립니다. 그동안 많은 고견을 주신 국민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경제 살리고 일자리 만들라는 말씀도 고맙게 받습니다. 특히 문자나 카톡으로 쓴소리 주신 분 저는 더 감사합니다.
네, 마무리하세요.
예, 자녀나 부모가 자기와 견해가 다르다고 그렇게 육두 문자로 쓰는지 묻고 싶습니다. 특히 18원 후원금을
예.
몇백 명이 저한테 넣고, 아니 마무리하게 해주세요.
자, 우리 이완영 간사위원 마무리하세요. 이제 마무리하세요.
영수증을 달라 하고 또 다시 18원을 보내달라는 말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여당 의원께 죄송합니다만 저는 오늘부터 간사직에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향후 이 특조위 활동에 대해서도 우리 금요일 날 우리 새누리당의 원내대표가 선출이 되면 그날부터 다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자, 한번 더불어민주당 도종환 의원 이제.